구십삼 번입니다. 다음 소수 부분을 알파다라고 했을 때 이 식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우리 상용 로그에서 배웠었죠? 로그 n이다 라고 했을 때 상용 로그 표에는 요 n자리를 일 점 영영에서부터 구 점 구구까지 표현한다 라고 했었어요. 그래서 n의 자릿수를 표현해 보면 일보다는 크거나 작고 십보다는 작다라고 넣고요. 요 양쪽에 로그 십을 취해주면 로그 십의 십, 여기는 로그 십의 일 이렇게 돼서 얘는 영, 얘는 일이라 여기가 로그 n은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일보다는 작다라고 했습니다. 그럼 이 부분이 뭐를 나타내는 거니? 라고 하면 상용 로그 표에 있는 것들은 다 소수 부분이다. 보통 여기 n에 일과 구 점 구구 사이에 있는 거는 소수 부분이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. 자, 그래서 이제 일 번부터 풀어보면은 로그 오십이, 오십은 로그 오 곱하기 십을 의미하는 거고 로그 오 플러스 로그 십을 의미하는 거죠. 그럼 얘는 일 플러스 로그 오가 되고 n자리 오는 방금 말한 일과 구 점 구구 사이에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 부분이 소수 부분이고 얘가 정수 부분인 거예요. 그래서 알파는 뭐다? 로그 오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주어진 식의 천에 알파가 로그 오인 거죠. 그럼 얘는 지금 여기가 안 보이는 건 상용 로그 십인 거예요. 그러니까 둘이 자리 바꿔도 되겠네요. 이렇게 자리 바꾸면 오에 로그 십의 천은 세제곱인 거고 얘는 로그 십의 십이니까 오의 세제곱, 얘는 일인 거고 그래서 얼마다? 백이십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